어떻게 보상을 해야 사람들이 만족할까? 중국 절강공업대학 샤오펜 유 연구진은 항저우 지역에 거주하는 철거 주택 소유자들을 대상으로 철거 보상에 대한 심리적 단계를 조사했다. 최소 보상 금액, 현재 시세, 최대 기대 보상 금액을 설정했다. 최소 보상 금액에서 현재 시세 사이의 금액을 제시받을 때는 타인을 신경 쓰지 않았다. 단순하게 보상받는 금액이 많으면 많을수록 다수가 공정한 보상이라고 응답했다. 현재 시세와 최대 보상 금액 사이의 금액을 제시받을 때는 타인과 보상 금액이 같을수록 공정하다고 응답하는 경향이 높았다. 최소 보상 금액 이하의 금액을 제시받을 때는 타인보다 보상액이 많다고 알려줘도 매우 불공정하다는 반응을 보였다. 즉, 이만큼 보상받아야 한다는 지점에 도달하기 전까지는 자신의 절대 기준에 기초해 생각한다. 그러나 최소한의 지점을 지나 이익을 더욱 취하는 단계에 이르면 타인과의 형평성을 중시해 판단한다. 출처 김경일, 부의 심리학.